안녕하세요. 예, 저는 중앙대학교에서 독일 문학을 가르치는 선생이고요. 이제 제가 이 중앙대학교에 있는 독일 유럽 연구센터라는 데 지금 소장을 맡고 있는데요. 매년 센터 컨퍼런스를 해요. 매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자주 외국의 학자들을 만날 기회가 있어요. 사실은 저는 그런 컨퍼런스에 갈 때마다 약간 어깨가 으쓱해져요. 굉장한 존경심이 느껴져요. 한국에 대한. 뭘 가지고 이들이 한국이란 나라를 높게 평가할까요? 뭐 K-팝이나 K-컬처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분들이 한국 사회를 높이 평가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민주주의예요. 아시아에서 어떻게 이런 민주주의를 할 수 있느냐. 경이롭다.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한국이란 나라에서 토요일 날만 되면 사람들이 광장에 모이는 거예요. 광화문에. 한 손에 촛불을 들고 평화적으로 국정을 농단한 대통령을 비판하고 국민의 대표기관인 의회에서 법적으로 탄핵을 하고 사법기관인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인, 인용을 한 이 일련의 과정은 민주주의가 정석대로 구현됐다는 거죠. 이게 전 세계 사람들을 감동시킨 거예요. 우린 몰랐죠. 우린 안에 있으니까 알 수가 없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봐라. 한국 민주주의가 얼마나 위대하냐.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 광장이. 그것뿐만이 아니죠, 사실은. 우리 민주주의는 아시아 민주주의의 상징이자 희망이에요. 민주주의가 위협받는 나라들이 있죠? 그런 나라에서 민주주의가 위협받을 때마다 이들이 모여서 하는 게 뭐예요? 모여가지고 한국 민주주의의 역사를 공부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들이 모여서 보는 영화가 택시운전사, 1987 이런 거 모여서 본대요. 우리도 언젠가는 민주주의를 구현할 날이 올 거야. 이런 희망을 한국 민주주의가 주고 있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이것은 한국이 위대한 민주주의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4.19, 5.18, 60 이것이 촛불혁명으로 이어진 것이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그 무슨 얘기겠어요? 이해하셨어요? 4.19로 끝났어야죠. 그게 자랑할 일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laughs> 우리가 위대한 민주주의의 역사를 가졌다는 이야기는 사실은 한국 민주주의는 끊임없이 육군 소장의 군홧발에 짓밟혔다는 얘기예요. 4.19는 박정희의 군홧발에, 5.18은 전두환의 군홧발에, 그 다음에 60은 이번에는 선거를 통했지만 역시 육군소장 노태우에 의해서 그 성취를 다 빼앗긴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실 이야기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왜 한국 민주주의는 이렇게 위대하고 동시에 이렇게 허약할까? 이 허약성의 원인이 무언가? 민주주의자 없는 민주주의, 그런 얘기죠. 윤석열이 12월 3일 날 계엄을 선포했다. 이것이 뭘 뜻하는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더 놀라운 것은 그 이후에 벌어진 일들이죠. 한국 사회를 지배하는 지배 엘리트들이 보인 행태를 한번 보세요. 그 정치인들, 법률가들, 고급 관료들, 이들의 행태를 한번 보세요. 도저히 민주주의자면 할 수 없는 그러한 말들을 아무런 꺼리낌 없이 궤변을 늘어놔요.
비상계엄은 고도의 정치행위, 통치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의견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직을 파면할 정도의 것이다. 저희로서는 좀 동의하기 어렵다.
그걸 보고 정말 놀랐어요. 그동안에 45년 동안 민주화 됐다고 우리는 생각을 했잖아요. 그런데 전혀 민주화가 안 됐구나. 민주주의가 전혀 성장하지 못한 가장 중요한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저는 그것이 교실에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한국 교실에서 12년 동안 교육을 받으면 과연 성숙한 민주주의자가 될까? 아니면 위험한 파시스트가 될까? 저는 이 질문이 지금 한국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떠올리는 건 제일 먼저 히틀러, 무솔리니, 이게 이제 파시즘의 원형이죠, 원형.
In cui Roma aveva Cesare.
가장 쉽게 이야기를 한 목에서 독재체제죠. 반민주적인 독재체제다. 파시즘의 전형적인 성격, 이것이 바로 권위주의적 성격이에요. 이 권위주의적 성격의 대표적인 특성이 보통 이제 우린 5가지로 보는데요. 첫 번째는 강자 동일시예요. 끊임없이 강자와 자기를 동일시해요. 두 번째는 약자 혐오예요. 끊임없이 약자를 만들고 그들을 혐오합니다. 세 번째는 동조 강박이라 그래요. 강박적으로 대세에 동조하려 그래요. 네 번째는 폭력성과 공격성이에요. 엄청난 폭력과 공격성을 보여요, 파시스트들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흑백 논리예요. 이 세상을 흑백으로 <laughs> 갈라서 그걸로 세상을 봅니다. 잘 들여다보세요. 한국 사회에 이게 너무나 잘 들어맞고 있어요. 제가 보기엔 윤석열의 이런 비상계엄 선포 자체가 우리가 극복됐다고 생각했던 파시즘적 세계관이 그게 그대로 남아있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극우 지지자들이 서부 법원을 습격한 거, 이거 보세요. 많은 대중들 안에도 파시즘적 잠재력이 내재돼 있고, 이것은 선동가가 등장하면 그것이 금방 폭력으로 전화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씨는 영장심사를 앞두고 어제 광화문 집회에서 서부지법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힘을 얻으려고 우리는 바로 공덕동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서울 서부지법에서 폭동을 일으킨 시위대.
독일은 1970년에 교육개혁을 합니다. 그런데 이 교육개혁의 모토가 경쟁교육은 야만이다예요. 아니, 경쟁은 자연스러운 건데 교육에서 경쟁을 안 시키면 뭘 시켜? 한국인들은 특히 그렇게 생각하죠. 일체의 경쟁이 없어요. 등수도 없고 석차도 없어요, 학교에서. 우열을 나누는 일체의 행위를 금해요. 학교 간의 경쟁도 없어요. 대학 입학 시험도 없어요. 고등학교 졸업시험만 봐요. 이것은 90% 이상이 다 붙어요.
여기에 붙으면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과를 원하는 때에 갈 수 있어요. 의문이 남죠. 왜 경쟁을 이렇게까지 부정적으로 봤을까? 히틀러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히틀러는 세계를 어떻게 봤어요? 히틀러는 기본적으로 이 세계를 무한 경쟁이 펼쳐지는 정글로 봤어요. 강한 자가 지배하는. 이게 자연스러운 질서다. 경쟁, 우열, 지배와 복종. 이게 파시스트들의 핵심적인 세계관이에요. 민주주의자는 어떻게 볼까요? 이 세계를. 이 세계는 자유롭고 평등한 인간들이 모여 사는 곳이죠. 함께. 거기엔 우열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다양성이 존재하고 그 다양성은 존중받아야 하는 거죠. 자, 한국 교육을 12년 받아요. <laughs> 민주주의자가 될까요? 파시스트가 될까요? 그 중에서도 전교 1등을 해. 이런 교육에서. 어? 최고의 모범생이야. 그런 애들은 거의 90% 이상이 파시스트가 될 가능성이 많죠. 요번에 윤석열 내란 사태가 그거 보여줬죠. 많은 사람들이 보고 놀랬을 거예요. 어떻게 한국에서 교육을 잘 받았다고 하는 그러한 지배 엘리트들, 전교 1등들, 서울대 나온 자들, 그들일수록 더 민주주의에 대한 감각이 없을까? 그걸 다 보고 느꼈을 거예요. 독일 같은 경우는 민주시민이 가져야 될 세 가지 능력이 있다. 첫째, 저항하는 능력. 둘째, 분노하는 능력. 셋째, 공감하는 능력이에요. 이걸 이제 민주시민교육에서 제일 강조하는 거예요. 왜 이 세 가지 능력을 강조하겠어요? 바로 이 능력이 히틀러 시대에 없었기 때문에 끔찍한 야만, 예? 저항하는 능력이 없었고, 히틀러의 그 야만 속에서 분노하지 않았고, 당시 유태인들이 끌려가는 이러한 상황에서 공감해서 적극적으로 그들을 도와주지 못한, 이것이 독일의 최악의 비극을 만든 것이다. 그래서 독일은 다 히틀러 파시즘 시대에 그러한 잘못된 역사에서 배우려고 하는 거죠. 지금 우리는 배운 게 없어요. 우리는 제도적인 민주주의는 이루었지만 제도적인 민주주의 그것만 있지 민주주의자를 만들려는 노력을 하질 않았어요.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들이 30년 동안 남겨놓은 파시즘의 잔재들, 우리의 사고방식, 우리의 생활방식, 우리의 태도, 여기에 파시즘이 각인돼 있죠. 경쟁 이데올로기, 그런 우열을 나누는 행태들. 우린 아무것도 못하게 하잖아요. 아무것도. <laughs> 문제집 풀래잖아요. 책 한 권 제대로 읽은 아이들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 교육이 아이들에게서 빼앗은 가장 끔찍한 그것은 바로 심연이다. 제가 그랬어요. 심연. 깊이, 깊이. 나만 가지고 있는 고유한 우물이 있어야 그 속에서 자아가 자라고 정체성이 자라고 그 속에서 나라고 하는 인식이 자랄 거 아니에요. 이게 메말라 있어요. 한국인들. 너무 표피적이에요. 자기 심연이 없는 표피적 인간이야말로 그런 선동가들의 먹잇감이 되기 쉬운 거죠. 그래서 저는 교육을 통해서 정말 깊이 있는 사유를 하고 자기 나름의 개성적인 세계를 만들어가는 그런 성숙한 민주주의자를 만드는 것, 그게 한국 사회의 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